구독 신청과 좋아요를 누르면 여러분의 근성이 쑥쑥 자라나게 될 겁니다. 지금 바로 클릭! 근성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학과 인생을 바꿔드리는 나티배 수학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대국민 선언을 합니다. 나티배와 동료들, 우리를 뭐라고 그래? 근성의 화신이죠. 여러분, 근성의 사전적 의미가 뭔지 아세요? 근성의 사전적 의미는 사물의 본래적 성격이야. 사물의 본래적 성격을 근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지의 본래의 성격이 거지 근성이야. 노예의 본래의 성격이 노예 근성이야. 그러니까 근성이란 말 자체는 어쩌면 추상적인 거예요. 근데 우리 그러잖아. 실망하지 않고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나는 사람을 보고 뭐라고 그래요? 어우, 저 친구 근성 있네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걸 우리는 근성이라고, 추상적인 거야. 정확히 사전적 표현은 그게 아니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우리의 근성을 만들어가는데, 자, 오늘 대국민 선언을 합니다. 나티배와 동료들이 이제 뭘 창당하냐면 한마디로 근성당을 창당할 거야. 근성당. 근성당을 창당해. 이미 선생님의 제자들 몇 명은 이렇게 이미 커뮤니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뭐 정치하겠다 그런 뜻 아니야. 뭐 나라를 엎어서 혁명하겠다, 뭐 히틀러처럼 뒤집겠다, 뭐 그거 아니에요. 저는 정말 이해를 못하는 게 뭐냐면, 자, 우리에게 정말 가슴을 아프게 했던 사건 중에 하나가 세월호 사건이 있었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 탄핵돼서 지금 교도소에 계십니다. 그러면서 정권이 바뀌었어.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어느 한쪽에 기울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난 너무 싫은 거야. 내로남불. 이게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이거는. 아무래도 이해가 안 돼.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우리 이거 하지 말자고. 이거 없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우리가 근성당을 창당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사회적 운동이 되어서 뭐 세상을 뒤집겠다, 그건 아니야. 각자가 이걸 보면서 아, 우리는 저러지 말자 생각하면서 각자의 인생에 힘이 되자는 거야. 이 근성당이야. 물론 제자들 중에서는 이미 뭐 국회의원이나 이쪽에 출마할 생각을 갖고 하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우리 철저하게 검증할 거야. 내로남불 안 해. 이거 정말 싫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사고를 폐지하자고 하는 분의 자식이 자사고를 낳았어. 이상하지 않아요? 국토부 장관이 되는데 투기하면 안 된대. 근데 자기는 집이 여러 채야.
나는 이런 걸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상식적으로 우리들은 이렇게 할 겁니다. 여러분, 금수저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아, 물론 부동산 투기인지 투자인지 몰라요. 그걸 성공했어. 성공할 수 있어. 박수 쳐줄 수 있어요. 자, 미국에 있는 한 정치인은 자신이 법무부 장관으로 이제 지명이 돼서 청문회를 나가려고 했는데 이분이 사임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자기도 몰랐는데 자기 집에 가정부가 불법 체류자여서. 그래서 이분이 그런 거야. 국가의 법을 만드는 사람이, 국가의 법을 다루는 사람이 불법을 해서는 안 된다. 자기는 청문회 못 나간다. 사퇴합니다. 우리도 그런 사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어? 그런 사회 한번 만들어 보자고. 제발 남 등쳐먹고 그런 게 아니라 좀 정정당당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 보자고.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부끄러우면 부끄러운 줄 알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상식적인 세상을 좀 만들어 보자고요. 수학적 사고를 기반으로 한. 그래서 이게 통해야 돼. 무조건 하지 않아요? 사람은 팔이 안으로 굽어요. 그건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그 안으로 굽는 것을 본인이 견뎌낼 수 있어야 돼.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은 없어. 더 아픈 손가락은 있어. 그런데 더 아프다고 표시내면 안 된다는 얘기지. 제발 상식적으로 개인적으로 투자했다면 박수 칠만 하지만 이런 분들이 공직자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정말 상식적이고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분들을 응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자는 얘기야. 선생님이 뭐 된다면 능력이 된다고 후원금도 내고 어차피 우리는 가요. 선생님 간단 말이야. 100년 뒤에 내가 이 지구에 있겠어? 없어요. 뭐 애들 그래. 50년 뒤에도 있을지 없을지 몰라. 있어도 뭐 지나가는 중학생이 발로 차면 그냥 바로 서갈 수 있어요. 우리의 인생은 끝이 있단 말이야. 근데 영원히 살 것처럼 하면서 남을 핍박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얘기야. 흔히 말하는 금수저. 박수 쳐주세요. 우리는 그런 거야. 근성당의 모토는 이거야. 금수저를 공격해서 뒤집자가 아니라 박수 쳐주세요. 우리는 다이아몬드 수저야. 왜? 우리 근성 있잖아. 그게 가장 중요한 무기란 말이야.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이런 친구들이 모여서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그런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야. 사회적 운동 싫어합니다. 마치 뭐 독일의 나치처럼 막 세상 다 없자 그런 거 아니에요. 각자 각자 최선을 다하고 정말 우리가 검증했을 때 인품으로 내로남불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후원해주고 좀 더 나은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그런 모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 부담 갖지 마. 적어도 그건 알잖아. 적어도 그건 알잖아.
내로남불 해서는 안 되지. 믿었던 사람한테 뒤통수 맞으면 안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공부할 때도 아, 쟤는 뭐 과외 비싼 거 받아요. 어쩌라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인정해버려. 대신 나는 기후학습법을 통해서 성적을 올려서 다른 친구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모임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렇죠? 아, 이제 장차 꿈이 있는 친구들은 이제 지원해도 됩니다. 벌써 몇 명 있어요. 전부 다 선생님이 그래서 막 강조했단 말이야. 그 친구들한테 야, 깨끗이 살아라. 지금 너희들은 이제 20대 중후반이고 상당히 입지전적인 이런 커리어를 만들어 가는데 절대로 조심할 게 뭘까 있다. 이성관계 조심하고 부정부패 하지 말아라. 아, 그랬더니 예 선생님, 그런 친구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들과 함께 더 나은 대한민국 만들어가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 드디어 이름은 일단 가칭 근성당입니다. 근성당. 그래서 각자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정말 사회운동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준비됐나요? 네. 조건은 뭐예요? 일단 열심히 사세요. 아시겠죠? 근성! 이건 몇 분이나